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트래버스 마지막 시승기를 준비를 했고요. 이게 이제 세 번째 시리즈물이죠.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일단 타봤는데 사실 가솔린 엔진이라 그런지 확실히 조용하긴 합니다. 등치가 큰 거에 비해서. 그 전에 캡티바를 운전을 하셨었잖아요.
네, 캡티바 오너였죠.
캡티바에 비해서 이 소음은 어떤 것 같아요?
캡티바는 사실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네, 소음 자체는 이제 가솔린 엔진이 적긴 훨씬 적죠.
네.
디젤 터보에 CC도 훨씬 낮았기 때문에 소음 면에서는 트래버스가 훨씬 낫습니다.
훨씬 더 조용하다.
네,
그렇죠. 배기량도 크고 힘이 남으니까 아무래도 좀 조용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승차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최 반장님이 느끼기에는 이 차가 조금 딱딱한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딱딱함이랑 부드러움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느꼈을 때는 기존 차가 너무 승차감이 좋지 않아서 지금은 엄청 만족하거든요.
기존 차가 승차감이 좀 너무 딱딱했다?
네, 사실 저는 거의 세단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우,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많이 밀리네요.
네, 차가 크니까.
네, 지금 방금 제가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네요.
네. 네, 차가 무거워서 브레이크가 밀리는 감이 계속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 사실 브레이크가 너무 예민하면 시내 주행을 할 때 조금 피곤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이걸 적응을 하고 엑셀을 미리 뛰는 습관이 있으면 사실 불편하게 크게 와닿진 않는데, 지금 제가 방금 조금 놀랐어요.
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밀려.
네. 사실 주행이 처음이잖아요, 이 차.
네, 그쵸.
감이 아직 없으니까. 근데 두 번 정도만 브레이크 더 밟으면 감이 좀 올 거예요.
감도 없고, 근데 저는 이거 밀릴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네.
워낙에 차가 조금 공차 중량이 무거운 차기 때문에 밀리겠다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밀리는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승차감 얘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좀 부드러운 편이라 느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부드러운 편인데 완전 부드러운 편은 아니에요.
SUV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SUV 기준으로.
아, 네.
근데 왜냐면 이게 차가 크다 보니까 사실은 팰리세이드나 이런 차는 이거보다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모하비도 비슷한 느낌이 있고.
네.
근데 제가 이런 큰 SUV를 많이 타본 건 아니지만 F바디 X5를 1시간 정도 운행을 했을 땐 어떤 걸 느꼈냐면, 승차감이 조금 부드러우면 차가 높으면 멀미가 나더라고요.
네. 꿀렁이는 게 있죠.
예, 그리고 꿀렁꿀렁 하는데 이 차는 딱 적당한 것 같아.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부드러운 편에 속하긴 하는데 너무 부드럽지 않으니까 그렇게 막 꿀렁임도 적네요.
네. 저는 처음 탈 때 세단 타는 느낌이라 생각했었거든요.
왜냐면 상대적인 거니까.
아, 그러니까.
승차감이 좋은 편이기는 해요.
네.
그리고 제가 느낀 게 이게 그래도 차가 조금 높고 한데도 불구하고 창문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개방감이 넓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는 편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이쪽 한번 보실래요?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이걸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여기 공간이 있어. 이거 개이득이죠. 이건 좀 좋네. 좋고 내비게이션 보기도 편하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요런 거는 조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어를 보시면 기어를 조종하는 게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어서 아무래도 이게 paddle shift로 핸들 뒤에 달린 것보다 활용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이 차가 뭐 긴밀하게 기어를 조작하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오르막길 같은 데서만 쓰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핸들 쪽에 원래 보통 paddle shift가 있는 쪽에는 뭐가 있냐면 이 오디오 볼륨이 있어요. 그래서 누르게 되면 오디오 볼륨을 이렇게 위아래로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이 점이 편하신 분들은 조금 편할 수도 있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후방 카메라가 룸미러 쪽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내리게 되면 그냥 거울로 쓸 수 있고, 올리게 되면 이제 카메라가 들어가는데, 이게 왼쪽에 보시면 차 지나가잖아요. 생각보다 사각지대를 보여줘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괜찮네 생각보다. 자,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를 타기 전에 완전 급정거까지는 아니고 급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밟아볼게요. 와, 이게 확실히 조금 그러긴 하네요. 이게.
밀리는 감이 없잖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9단 변속기가 있기 때문에 뭔가 6기통에 막 팍팍 치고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달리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보다 많이 밀리기는 하네.
네.
예, 생각보다 많이 밀리고, 이게 9단 기어인데 변속감은 사실 뭐 쉐보레 변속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크게 변속감을 못 느꼈어요. 이게 한 100km 좀 넘어가면 9단이 들어가네요. 100km가 조금 넘어가야. 9단 늘리 거의 없겠네. 그리고 이게 엑셀은 딱 좋은 것 같아, 감이. 예전에 제가 G80 탔을 때는 조금 엑셀이 좀 깊이 들어가야 나가는 무거운 느낌이 있었다면 생각보다 엑셀은 가볍네요.
아마 살살만 밟아도 앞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그 힘이 느껴지긴 할 것 같은데.
엑셀은 가벼워. 진짜 엑셀은 가벼워. 근데 아까 제가 잠깐 밟아봤는데 뭐 사실 이제 100km는 우습게 나가고 이제 그 이상 얼마나 나가냐인데, 그것까지 밟아볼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고, 굳이 단점을 뽑으라면 개방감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느낌하고 백밀러가 작긴 작네. 차 크기가 커서 그런지.
원래 뒤가 다 보이게끔 나오면 주차선도 보이고 뒷차량도 보이고 이러는데 사실 이 각도는 차도 잘 안 나오죠.
맞아요. 그러네요.
네.
차도 잘 안 나오고 주차 선만 거의 보이는 정도?
네.
그 정도만 나오는 것 같고, 엔진 소음은 사실 디젤에 비해서 좀 조용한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어요.
네.
노면 소음이 좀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뭐 듣기로는 그 이제 하부 undercoating이 안 돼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요즘 undercoating에 그렇게 막 소음이 그 정도로 차이가 나나?
하부 커버가 일단 없죠. 하부.
아, 하부 커버가 아예 없어요?
네.
아, 제가 하부를 못 봐서.
네. 하부 커버가 일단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없을 것 같아. 왠지 쉐보레는 그러고도 남아.
소리가 네.
근데 그 전 차도 제가 이제 쉐보를 탔지만 그 전 차도 없었거든요. 근데 타고 몇 달 정도 지나니까 그 무상으로 커버를 다루러 오라고 전화가 왔어요.
네, 없을 것 같아. 그래요? 그럼 얘는 달려 나오겠네.
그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구멍 제가 아직 저도 하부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끼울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undercoating이 안 됐고 하부 커버가 없어서 노면 소음이 있긴 있죠.
그리고 이게 뭐 아날로그 계기판이긴 한데 어쨌든 가운데 LCD가 들어가 있어요. 한 4.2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 LCD가 있기 때문에 속도를 보여줘서 제가 아까 뭐 계기판 시인성이 좀 떨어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또 완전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는 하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야, 그리고 이제 단풍이 많이 졌네요. 11월이라.
네, 오늘 날씨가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네, 산이 이쁘네.
이쁘네. 단풍이 많이 지니까. 근데 제가 딱 느낀 게 사실은 저는 이게 개인적인 취향인데 제가 자동차 옵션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깔려있는 차들 중에 smart cruise control, 우리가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얘기하는 그 반자율 주행이 깔린 차가 몇 대나 되냐 이거예요. 퍼센트로 치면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고옵션일 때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달려 나오지 않을까.
아, 그건 맞는데 지금은 한국 차들은 아반떼 정도만 돼도 고옵션으로 가면 달려서 나오는 건 맞는데 그걸 중요하게 생각할 만큼 아직 보편화되어 있진 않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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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사실 써본 적도 없거든요, 저는.
예, 안 써보면 불편한 거 몰라요.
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 차가 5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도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어.
그렇죠.
아반떼도 있는 건데 크루즈만 있고 전자기기를 조금 뺐는데 꼭 단점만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크루즈만 있죠. 네.
왜냐면 자동차가 물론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지만 보통 전자 쪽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밝혀진 건 아니지만 급발진도 어쨌든 그쪽에서 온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급발진 사고도. 제가 듣기로는 미국 차들이 고장 변수를 줄이는 쪽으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나라처럼 AS를 아무 데서나 막 쉽게 받는 게 아니잖아요. 땅이 커서 최대한 고장 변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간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근데도 지금 또 마침 교통체증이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처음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브레이크도 살짝 좀 그랬고, 그래서 그런지 그립긴 하다.
어떤 게 그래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laughs> 있으면 좀 편할 것 같기는 해.
아. 제가 보기엔 이대리님은 기계치라 그런 기능을 전혀 활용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예, 그건 맞는데 보통 이런 얘기 해줘야 맛이 살더라고. 예, 사실은 저 adaptive control 있는 차를 운행을 할 때도 잘 못 써요. 원래 기계치라서 조금 그런 느낌은 있었고, 자, 어쨌든 이제 오늘은 트래버스 간단하게 시승기를 해봤는데 뭐 잘 나가네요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6기통이라 당연히 잘 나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느끼기에는, 하부가 엄청 딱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막 흔들흔들해도 엄청 부드럽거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막 롤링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 그 세팅은 이게 딱 좋네. 하부 세팅 진짜 잘 잡혀있는 것 같아요.
하부만큼은 뭐 국내 뭐 국내외 어떤 수입차 뭐 내수차 비교해도 저도 정보력이 없긴 하지만 유튜브나 이런 거를 봤을 때 대부분 이제 안정성이나 하부를 까는 편 거의 없더라고요.
네. 아니, 저는 진짜 제가 일반인이고 저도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잘 모르는 사람이 타기에도 밸런스가 좋다는 느낌이 드네. 핸들 조향 부분도 왔다 갔다 했을 때도 흔들림도 크지 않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역시 싸서 좋은 경우는 없지만 비싸서 안 좋은 경우 많진 않죠.
싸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 차를 동급 차량에 비해서 아, 그렇죠.
많이 뭐가 빠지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빠지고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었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뭐
네, 마지막으로 기름이 지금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예.
한 3만원 주유해 볼게요.
아, 네.
어느 정도 타나. 자, 주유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얼마나 드릴까요? <laughs>
네, 잠시만요. 자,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계기판이 이렇게 있어요. 계기판이 있으니까 3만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얼마나 차나. 시동 잠깐 끌게요. 안전을 위해서. 자, 계기판 기억하고 계시죠? 3만원. 오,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찼네. 많이 찼어요. 생각보다. 한 칸 정도 찬 것 같은데?
그 정도 찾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차요?
지금 20리터 넣었는데 35,000원니까 한 21리터 정도 들어갔는데 이게 이제 82리터짜리라서 4분의 1 정도 들어간 거죠.
4분의 1 정도?
음.
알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쉐보레 트래버스의 시승을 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